상당히 많습니다.
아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개념을 이제 어떻게
개념?
개념을 이제 빠르게 푸는 게 이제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예. 아, 친구들한테 제가 시험 칠게 이거.
개념을 이제 빠르게 풀어내는 능력이 중요하다. 그래서 사회문화는 이제 보통 문제를 풀 때 문제집을 사가지고 <laughs>
신신이 나오고요.
문제집을 사가지고 이제 푸는 친구가 많은데 저는 그거 비추합니다. 차라리 이제 연도별 모의고사를 뽑아가지고 딱 이십팔 분을 딱 맞춰서 컴팩트하게 집중해서 매일매일 하나씩만 풀어도 예, 예.
연도별 모의고사 풀 돈이 없는데.
아, 그,
아, 우리 저 정선영 학생 이야기는 이제 사회문화는 점수가 중요하다는 거죠.
아, 점수가 중요하고 여기 점수를 잘 뽑기 위해서는 도표보다는 이 개념을 먼저 해야 됩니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저는 도표를 진짜 더럽게 못해가지고 머리가 안 좋잖아요.
음, 나도 말할 수 있겠다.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다.
도표를 진짜 못해서 여름방학 때 이제 열다섯 강짜리 도표 특강을 들었단 말이에요. 아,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 세네 문제 중에서도 이제 보통 세 문제가 나오는데 요즘 복지 문제 하나 나오고요. 노인, 노인, 네, 평문제 복지 문제 하나 나오고 이제 노인 부양인구, 부양인구 그 문제 하나 나오고
아, 평균 말이죠.
아깝지.
하나 이제 사회적 소수자 문제 이렇게 하나씩 임금 평 불평등의 문제 이렇게 세 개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노인 인구, 그 부양인구 따지는 거는 진짜 금방 할 수 있단 말이에요.
당연히 아닌데 뭐라고 그러니까.
그래서 저도 이 점짜리 출제됩니다. 이십 번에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맞추면 이제 두 문제면 아 숫자 하나 찍으면은 아 일 등급 나오는 겁니다.
이거 좋지.
그래서 이제 확실한 건 이제 개념을 네.
아, 그렇죠. 야, 예. 정말 도움되네.
아 그리고 이제 방금 푼 문제 있잖아요.
예.
그 A, B 해가지고 그런 문제가 이제 솔직히 개념이 어려서 못 푼 게 아니라 사고 과정에서 조금 이게 안 돼서 못 푼 거예요. 그래서 시간을 컴팩트하게 재고 푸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.
아, 우리 우성이 말한 실전 중심의 아,
실전 중심의 학습이 이제 수능 이 개월 남았기 때문에 이제 그냥 마음 편하게 노래 쳐들으면서 이제 모의고사 푸는 거 아무런 도움이 안 되시겠죠.
아, 예. 아, 진짜 아, 감동적인 정말 현장의 목소리를 진짜 전해주는
자, 그래. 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실전적으로 이십팔 분입니다. 오엠알 마킹 빼고. 그래서 이제 풀어보시고 이제 너무 이제 많이 길었으니까 바로 풀어보도록 합시다. A는 이제 단순 반복적 관료제 탈관료제면 솔직히 빠르게 읽고 과, 탈 적고 위에 놓고 넘어가야 돼요. 이거 솔직히 있는데 삼십, 삼십 초 넣고 자 넘어가야 됩니다. 실전에서. 자, 그러면 A는 단순 반복적 업무 자율성을 위한 높이기 위한 방안 대책. 아 바로 그냥 탈관료제 적고.
자율성이란 말이 탈관리죠.
네, 자율성, 아 급변. 솔직히 그렇게 어렵게 헷갈리게 안 주거든요. 제시문은. B는 뭐야? 자율성의 줄일 방안으로 공동의 문제의 대규모의 조직을 조직을 합리적으로 관료제.
아, 그렇죠.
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애들 개념 공부가 좀 덜 된 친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대규모의 조직을 합리적, 아 관료제는 약간 털딱 느낌이고 이제 탈관료제는 약간 합리적, 아, 좋아 보이네, 아 탈관료제가 할 수 있는데 아 절대 안 되죠.
예.
공통점 뭡니까? 두 개. 둘 다 효율, 업무의 효율성을 추구하고 이제 그런 게 공통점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근대 사회에서는 관료제가 합리적이었다는 거죠.
네.
현대 사회에서는 탈관료가 합리적인 이야기죠. 둘 다 합리성이에요.
그래서 이, 예를 들어서 이걸 만약에 선지 부분하는 좀 애매했어요. 그럼 체크해두고 모의고사 풀고 나서 개념을 채우는 겁니다. 아까 개념 공부를 한 거는 지금 좀 시간 낭비가 아닐까.
아, 그렇죠.
그래서 이걸 채우시고 하나 넘어간 다음에 바로 봅니다. A. 자, 탈관료제는 B에 비해 가업수행 절차의 예측 가능성이 높다.
아니죠. <laughs> B가 더 관료제가 이미 정해진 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예측 가능성이 높죠.
아, 관료는 어떤 틀이 있다. 그러나 탈관료는 어떤 일정한 규칙에 좀 덜 얽매인다.
네. 맞아요. 그래서 이게 예측 가능성이 높다. 아, 개소리네 했다. 하고 관료제는 이제 탈관료제에 비해 공식적 규약과 절차에 의해 구성원을 통제한다. 아, 달리? 아니죠. 둘 다 공식적 규약과 절차가 있다 했습니다.
그렇죠.
맞죠? 그리고 왜냐면 핵, 핵심은 관료제는 탈관료제는 어쨌든 조직입니다.
음.
조직.
음.
조직을 운영하는데 공식적 규약과 절차가 없다? 말도 안 되죠. 아, 비탈관료제는 관료제에 비해 업무의 표준화와 세분화를 더 중시한다. 아, 관료, 아, 비관료제, 관료제는 업무의 표준화 세분화를 더 중시한다. 아, 정답 삼 번. 찍고 넘어가셔야겠죠. 실제.
네, 삼 번이 정답이죠.
말을 해서 그러는데 실제로 푸는데 삼십 초밖에 안 걸리겠죠.
아, 잘했어요, 우리 친구, 그죠? 아, 감사합니다. 우리 우리 선생님 항상 참 이렇게 보면 뭔가 이게 시험 치는 입장에서, 학생들 입장에서 참 얘기 잘해서 상당히 좀.